오늘 SK이노베이션이 장 막판에 상승폭을 더 많이 키우면서 급등했습니다.
맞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나요?
네, 현대차가 아이오닉 세븐에 탑재될 배터리로 SK이노베이션 제품을 낙점했다라는 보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기대감을 받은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다만 현대차 측은 아직 선정 작업을 이제 진행 중이라며 확정된 사항이 없다라고 선을 그은 상황입니다.
요즘 이런 비슷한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죠.
그래도 사실 현대차에서 아직 확정된 사안이 아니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지만 주가는 좀 막판에 더 올라가는 모습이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자금이 좀 어디서 들어왔나요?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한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SK이노베이션이 이제 아니다라고 말한 게 아니라 아직 선정 작업이 진행 중이다라고 하니까 기대감도 남아있을 거고요.
네.
또 향후 배터리 부문에서 긍정적인 전망이 기대된다는 점도 투자 매력을 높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네, 뭐 배터리 부문의 긍정적인 전망, 뭐 이 부분은 뭐 얘기를 안 나눠봐도 또 알 수 있을 것 같고 효성 티앤씨처럼 뭐 사 분기 실적도 잘 나와줬나요?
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네.
SK이노베이션은 사 분기 이천사백삼십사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네.
다만 배터리 사업만 떼어놓고 보면 사천칠백구십이억 원의 매출이 발생해 분기 기준 최고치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
연간으로 보면 일조 육천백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성장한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실적이 영업 손실이 났는데 배터리 사업에서는 또 분기 최고, 분기 기준 최고치를 기록했다 이런 얘기인가요?
그렇습니다. SK이노베이션 측은 친환경 성장 주역인 배터리 사업이 본격적으로 성장 궤도에 들어섰다라고 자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뭐 굉장히 자신만만한 모습이 비춰지고 있는 상황인데 증권업계에서는 향후 전망 어떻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까?
네, 석유화학 부문의 영업이익도 개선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 배터리 부문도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또 전기차 시장의 원년이라고 하잖아요.
네.
특히 SK이노베이션은 전기차 시장의 고속 성장에 따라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어 기대감이 일고 있습니다. 당초 SK이노베이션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 기가와트 아워의 이상의 이제 글로벌 배터리 생산 능력을 갖추겠다라는 방침을 갖고 있었는데요. 최근 이 목표치를 백이십오까지 높이면서 증권가에선 이 중장기 성장성이 더욱 높아졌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네, 뭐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전기차 시장은 이제부터 성장이 시작된다라고 봐도 좀 무방할 것 같고 목표치도 계속해서 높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증권업계에서도 좀 목표 주가 상향 조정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오늘 거의 대부분의 증권사들이 목표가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네.
특히 대신증권은 사십만 원까지 목표가를 올려잡기도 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큰 폭으로 좀 상향 조정이 된 모습인데 향후 또 배터리 부문의 투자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다만 이제 유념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미국 국제무역위원회에서 엘지에너지솔루션과 배터리 영업비밀 침해 소송을 벌이고 있는데 최종 판결이 현재 시각 오는 십 일 나옵니다.
네.
이 결과가 향후 SK이노베이션의 주가에도 적지 않은 파장을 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사실 예비 판결에서 SK이노베이션이 좀 패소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미국 수입이 지금 전면 금지되는 상황입니다. 이 경우가 좀 최악의 상황으로 봐야 될 것 같고 다만 이제 최종 판결을 앞두고 주가는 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보면 결과가 좀 뒤집힐 거다라고 보는 투자자들이 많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네, 소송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부분, 분은 아마 없을 겁니다.
네.
다만 긍정적으로 보는 측면에서는 아이티씨가 최종 판결을 계속해서 연기해왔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이티씨가 계속 연기하다 결국 이 바이든 대통령 취임까지 넘긴 거잖아요.
네.
SK이노베이션은 미국 조지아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짓고 있는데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친환경 에너지 산업에 집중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SK이노베이션이 패소하더라도 바이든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도 있다는 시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좀 상황이 복잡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좀 단도직입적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판결은 무효가 되고 소송은 원점에서 다시 시작할, 시작하게 됩니다.
네.
시장에선 바이든 대통령이 SK이노베이션의 손을 들어줬다는 시그널까지 주게 되는 것일 거고요.
네.
SK이노베이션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부분, 분들은 이 가능성을 열어두며 현 상황이 SK이노베이션 측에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풀이하고 있습니다.
참 이게 끝나지 않는 분쟁인 것 같은데요. 양사가 좀 합의를 이룰 가능성은 현재 없는 상황입니까?
물론 있습니다. 현재 이견이 큰 부분이 합의금 규모인데요.
네.
아이티씨 판결 이후 가해자와 피해자가 확정이 되면 적정한 합의안을 도출할 수 있을 것이란 기대가 나옵니다. 재계에선 적절한 선에서 양사가 합의하는 것이 가장 최적의 시나리오로 보고 있고요. 양사 이제 불확실성도 해소될 것이고 또 양사 모두 소송에 큰 비용을 지출해 왔는데요.
네네.
이게 상쇄되면 실적 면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란 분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미국 현지 시간 기준으로 오는 십 일 좀 기다리면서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 박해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